여기가 어디게요? 로스앤젤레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로스앤젤레스에 왔습니다. 6시 반 비행기를 탔는데 delay가 돼서 9시 정도에 출발했어요.
그래서 지금 2시간 정도 늦어가지고 원래 점심 먹으려고 예약했던 데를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쉽지만 LA에서 꼭 먹어야 한다는 설렁탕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LA에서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전 한번 와봤죠. 맛있네.
이제 우리 최애 커피를 마시고 동부에는 없거든요. 조지아 공항 가야지 있고. 그래서 아무튼 후식으로 행복하게 지금 먹고 있습니다.
저는 뭐 할게요? 복권 샀어요. <laughs>
이게 아저씨의 멋이다.
난 모든 햇빛을 반사! 자 여러분, 베버리 힐스, 베버리 힐스, 베버리 힐스, Welcome to Beverly Hills로 가고 있습니다. 와, 완전 유럽 같다, 유럽. 그지?
예쁘다.
여기가 이제 메인 계단이에요, 여러분.
원래 이쪽에서 점심을 먹었어야 되는데 delay 돼가지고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워요.
어머 어머, 여기가 어디게요, 어디게요? 베버리 힐즈잖아. 로데오 거리, 로데오 거리. 비아 로데오. 여기 이제 가면은 완전 명품들, 뭐 리차드 밀, 반클리프나 뭐 이런 보석 명품들이 이제 쭉 나옵니다.
예쁘다.
예뻐요? 난난난난.
어디서 계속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우리가 먹으려고 그랬던 데 아니야?
너무 뒷북일 수도 있지만 그 유명한 포토존을 왔습니다.
뚜루.
짠!
폴 스미스.
이제 얼바인 쪽에 왔는데요. 여기서 조폭 떡볶이를 먹고 호텔로 갑니다.
조폭! 주먹!
원래 호텔로 바로 가려고 그랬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안 되겠어요. 뭐라도 먹고 가야겠어요. 동부에는 없는 땅콩 캐러멜을 get했습니다. 제주 삼다수도 get했답니다.
한국이다!
It's very nice to meet you.
What is your name? I've got to know. Your body's overwhelming. It's like
짠! 내부가 엄청 넓고 여기 들어오면 바로 왼쪽에 화장실인데 되게 크죠? 여기 bath랑 화장실이랑 샤워하는 공간 이렇게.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요. 거실? <laughs> 방이고 저희는 여기 리조트 가운데 있는 정원 view예요.
trust me, you would know that better than the rest. But if you're looking for some company,
짠! 뭐 하시나요?
쉬고 있어요.
여기가 valet이 54불이에요, 하루에. 근데 그거 조금 아껴보려고 self parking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길만 건너면 바로 바닷가 앞이거든요. 근데 꽉 차가지고 자리가 없대요. 그리고 그게 입구가 어딘지 정확히 안 알려줘서 찾느라고 아주 한참 40분 넘게 헤맸습니다. 시간이 돈이다 생각하시고 마음 편하게 그냥 valet parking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we don't need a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플로리다의 바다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 그지?
완전.
확실히 좀 춥다, 여기는.
안 돼, 해가 사라지고 있어.
Everything but us. Over the rainbow. If we hold tight,
남자애들끼리 와가지고 여기서 막 고기 구워 먹고 막 이랬단 말이야.
바닷가에서?
그러니까 이런 건 좋은 것 같아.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we'll be reborn. I don't know why we wait.
여기가 이제 수영장이 좀 크고 지금 스파하는 곳이 세 곳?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조그맣게. 오늘 어땠어?
오늘 처음 시작이 별로였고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잘 마무리해서 좋게 끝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여기 들어오니까 피로가 싹 풀리면서 좀 기분이 나아지는.
제가 진짜 먹고 싶어하는 맥주를 사가지고 그 맥주 딱 먹으면 이제 기절. 뚜루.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캔맥주인데 매기쇼 쿠닌? 모르겠어요 잘. 근데 이거는 이제 캘리포니아랑 제가 본 곳은 텍사스주에서밖에 못 봤어요. 제가 작년에 이걸 처음 맛보고 너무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게 됐습니다. 또르리 또르리. 와, 너무 맛있다. 자기 하나 먹어봐. 네? 와, 진짜 맛있다.
살짝 맛이 다르네, 확실히.
그지? 이거 저는 동부 갈 때 12캔 정도 사가려고.
이제 메인 풀이고요.
여기 사실은 피트니스 센터도 엄청 좋은데 아침 새벽 6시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운동했다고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 뉴포트 비치보다 살짝 아래에 있는 리도 마리나 빌리지?
근데 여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맞을 거예요. 되게 좀 아기자기하고 여기서 브런치를 먹고 조슈아 트리로 갈 거예요.
해안 도시처럼 이렇게 이쁘게 돼 있습니다.
야,
저희는 여기입니다. 여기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가 맞을까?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짠! 어디게요 여러분? 저희는 여기 말리부 팜 왔는데 여기가 약간 포트 그 항구 이렇게 정박하는 마리나가 있는데 거기 사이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더라고요. 여기 뉴포트가 되게 잘 사는 백인 아저씨들 할머니들도 많이 사는 데고 제 친구가 여기 살았었거든요 옛날에. 부자 동네예요, 부자 동네. 그래가지고 여기 막 좀 여유가 느껴져요 사람들이 확실히. 와이프는 오렌지 뭐 시켰고
<laughs> 오렌지 크림 라떼.
저는 아침에 요즘에 습관이 그 차를 마셔요.
이거 약간 제주도의 그 귤 초콜릿 같은, 감귤.
감귤 초콜릿? 어렸을 때 가면 맨날 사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맛이야.
나 그거 되게 싫어했는데.
근데 맛있어. 이거는 이제 엑스트라로 시킨 아보카도랑 팬케이크이고 이게 메인 메뉴죠. 엄청 맛있을 것 같죠? 빵은 너무 맛있는데 딸기가 난 안 올라와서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언제 저런 걸 제가 한번 타볼 수 있을지. 삥.
여기 예쁘다.
자기가 더 이뻐. <laughs> 아이스크림 골랐어요.
오.
옥수수 아이스크림 그거 같다. 이런 텍스처의 아이스크림을 찾고 있었는데 뉴저지에서 저는.
리버사이드에서 도산안창에 관한 일대를 읽게 될 줄이야, 그지? 저희 여기 사실 그냥 커피 마시러 온 거거든요.
그렇지.
캘리포니아에서 마지막 커피 마시러 온 건데,
커피빈 왔는데 안창호 선생님의 이제 이야기가 있네요. 그 뭐야 오렌지 농장에서 일하시고
오렌지 농장에서 그 노동을 한 걸로 그 독립자금을 대셨대요.
독립자금.
이제 우리는 조슈아 트리로 갑니다.
팜 스프링.
14 shops open 이렇게 써있네, 안에.
아,
한 개 매장에서 파는 건 줄 알았는데 여러 개 샵들이 모여있더라고요. 아, 밖에서 볼 땐 되게 작아 보이는데 안에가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약간 그 쌈짓길.
어, 맞아. 딱 그런 느낌. 짠. 오.
이제 여기 놀러 오실 때는 다운받아서 오세요. 노래를. 계속 가다가 끊깁니다.
You know it's cold in bed.
조슈아트리 도착.
좋다. 조슈아 트리 gift shop 갈래? 저기 티셔츠 귀여운 거 있다고.
World it feels so sad to me.
아이고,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가시가.
이 사람이 조슈아인데 이 사람 같아 보였다는 거야?
Stay with me. It's been a
그러니까
나무가?
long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day stay.
우와. 귀엽다.
I know I hurt you bad, bad.
지금 조슈아 트리 여기 막 돌아다니는데 다 기념품 샵 아니면 뭐 소품 샵 아니면 카페 음식점 이렇게밖에 없는 것 같아요.
I know you're still afraid of Stay with me.
여기서 볼만한 게 있는 것 같진 않고 아직은?
It's been a long day.
여긴 정말 자연을 걸어. 여기 일부러 흔드는 거야? 왜 좌우로 계속 흔들어 차를?
재밌잖아.
재미없어. 짠! 도착했습니다. 에어비앤비. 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나름 예쁘죠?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를 열면 진짜 아무것도 없는 <laughs> 허벌판에 있는 집이에요. 쭉 가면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침실. 여기도 거실처럼 똑같이 사막view가 있고 저 밖에 공간을 얼마나 즐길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따가.
아, 아무도 없다. 무서워.
밤에 조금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엄청 별이 엄청 보일 것 같아.
보자.
여기 뭐 빛이 없어. 오늘은 와이프와 핸드폰 보지 않기 챌린지를 하면서 오늘 그냥 계속 얘기만 할 것 같아요, 둘이서.
짠.
원래는 되게 멋있게 바베큐장에서 하려고 했는데 너무 덥고 모래바람이.
모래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찹싸바. 정말 열악하죠, 여러분. 아마 저희는 이거 먹고 컵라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뉴저지에서 온 우리는 스테이크에 간된장을 바꿔 <laughs> 말아 먹고 있습니다. 역시 여행 와서는 라면과 컵발구이죠. 자긴 조슈아트리 다시 올 거야?
오늘 밤이 돼봐야 알 것 같아.
차 한잔 하고 있어?
제일 맛있는 차.
꼬박꼬 먹네. 아, 지금 노을이 너무 이쁘게 져가지고.
와.
너무 차갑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고.
딱 좋아. 맥주 한 거 같아요?
As time goes by, I'm a raindrop on a blue coat. As time goes by, as time goes by.
와우. 여기 어마어마한 장관이 펼쳐지고 있는데 고프로가 이걸 못 담을 것 같네요. 와, 이거 뭐야? 근데 큰 별들밖에 안 보이는데 별자리가 다 보여요.
와, 저 진짜 장난 아니다.
오, 미쳤다.
저 별이 엄청, 우리 12시 방향에 있는 별 엄청 반짝반짝.
저게 저건가? 저게 큰 곰자리였나? 저거?
응, 그렇지. 어? 별도 뭐야?
어디 어디?
지나갔어.
에? 거짓말하지 마.
진짜, 진짜.
<laughs>